오늘 간단하게 부동산 관련돼서 또 이슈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신년 초부터 또 어떤 이슈가 또 있나 싶어서 이런저런 기사를 가져와 봤는데요. 제가 짧게 오늘 같이 한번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다음에서 제가 봤고요. 여기 이제 보이시는 대로 헤럴드 경제, 유시민 부동산세가 너무 헐렁하다. 불로소득은 더 과세해야 한다라는 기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입력을 보니까 2021년 1월 2일 오전 8시 15분이네요. 유시민 노무현 재단 이사장은 1일 부동산 조세 정책에 대해서 모든 소득에 과세해야 돼 불로소득에 대해서는 더 높은 세율로 과세하는 것이 합당하다라고 말했다라고 합니다. 네, 알릴레오라는 유튜브 방송이 있는가 본데요. 헨리 조지의 저서 진보와 빈곤을 다루는 도중 보통 사람들은 부동산에 관한 문제가 사회정의를 실현하는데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돈 되는 부동산을 가지고 싶어 한다라고 얘기했다고 합니다. 그는 모든 소득에 과세하되 불로소득에 대해서는 더 높은 비율로 과세하는 것이 합당하다라며 부동산에서 벌어지는 이익에 대해서 소득세에 비해서 너무 헐렁하게 세금을 걷는 것이 아니냐라는 지적이 많다라고 주장했다. 지적이 많다라고 주장을 했다고 하네요. 본인 생각인 건지 그냥 다른 사람의 얘기를 그냥 전달하는 입장인 건지 잘 모르겠지만 부의 분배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민주주의의 수준이 낮아진다고도 지적했다. 이렇게 말씀하셨네요. 우리나라에서도 부동산 지니 계수가 극단적으로 불평등한 상태로 가고 있다라고 했다. 이어 민주주의 역사에서 끔찍한 일이 종종 일어난다. 어떤 끔찍한 일이 일어나도 놀라지 않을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말했다. 그리고 우리 마음속으로는 욕망으로 가득 찬 부동산 투기꾼의 모습과 성자 같은 헨리 조지가 함께 공존한다라며 어떤 욕망이 나의 삶을 지배하고 있는가, 나를 사로잡고 있는 욕망이 아름다운가, 각자의 모습을 돌아보자라고 말했답니다. 자, 어떤 욕망이 나를 이렇게 막 사로잡고 있을까? 연초라서 이런 얘기를 하신 건지 한번 내 자신을 돌아보자, 반성해보자라는 얘기신 것 같은데, 근데 또 이날 함께 출연하신 전강수 대구 카톨릭대 경제통상학부 교수는 문재인 정부가 부동산 정책에서 실패하면 그 다음에는 선동가가 나온다며 국민들이 마음을 거기에 빼앗기게 되면 이명박보다 더한 사람이 나온다고 했다. 이어 이 정부의 부동산 정책은 시장 조절 정책과 주거복지 정책 약간으로 가격을 적당히 관리하는 것이라며 그렇게 해서는 아무것도 안 된다라고 처음부터 지적했는데도 마이동풍이었다라고 비판했다. 전 교수가 지금 거의 속수무책인 단계라 안타깝다. 어떻게 해보자라고 하자 유 이사장은 우린들 무슨 방법이 있냐라고 했답니다. 두 분이 토론하신 내용을 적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불로소득, 또 불로소득 얘기 또 민감한 문제 나왔습니다. 다음에 댓글이 또 어떻게 달렸을까 제가 싶어가지고 궁금해서 같이 한번 보면요.
추천 순으로 먼저 이렇게 추천 댓글 보이시죠? 추천순. 문빠들 정신 나간 애들이 많아요. 사회주의 공산주의를 만들 작정이야. 이 나라 앞날의 세금이다. 우리 아이들이 불쌍타. 그러니 애들을 안 낳지. 맞는 말인데 왜 이 정부는 안 하지? 이제야 노골적으로 지 정체성을 언론에 피력하네. 이 공산주의자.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당신의 이상향인 공산주의 피력하지 말고 중국 가서 사시게. 이분은 뭘 좀 알고 얘기하는 거 아닌지, 무슨 초딩 마인드로 세상을 바라보는 건지. 불로소득의 1등은 국회의원과 정치인들이지. 크크크. 외국처럼 국회의원의 명예직으로 월급을 없애야 한다. 대표적인 불로소득자 아니심? 또 이렇게 또 비판한 분도 계셨고, 세금 많이 거두면 뭐하나, 문재인이 막 퍼주는데 나라 빚은 생각도 안 하는데 지 돈이었으면 그렇게 썼을까, 능력 안 되니 돈으로 다 해결하려는 사회주의자 대통령 탄생. 불로소득? 너는 그동안 경제활동을 얼마나 했냐? 그런 인간이 20몇 억짜리 전세 산다는 말이 있나? 불로소득이 부동산에만 있는 것이 아니다. 너처럼 입만 갖고 요소를 통해 돈 버는 것도 불로소득이라고 볼 수 있다. 와, 정말 와, 막 냉정한 말들입니다. 유촉새 아직 살아있네. 지도키도 못난 사람 생긴 것부터, 아, 또 생긴 것까지도 또 가져오셨는데, 우리 시민 위선자라는 말을 이분께 쓰면 되는 건가요? 아참, 철면피라는 말도 딱 들어맞죠. 정말 몹쓸 집단의 선두주자. 근데 계좌 추적 관련 사실관계는 언제 오픈? 이건 또 뭐 검찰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아 보니까. 떨어지면 나라가 손해 난 거 보전해 준다냐. 그러니까 부동산을 투자했는데 이제 불로소득이라고 얘기했죠, 이분이. 근데 만약에 떨어지면 이게 손해 난 것을 보전해 주는 거냐, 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제일 문제는 정부의 부동산 정책 실패인데 이 사람은 사람들의 탐욕이 문제 있는 몰고 가네. 박근혜 때였으면 정부 비판을 주구장창 했을 사람이. 부동산이 불로소득이면 입으로 나발버리고 돈 버는 것이야말로 불로소득의 끝판왕이지. 크크크 하셨는데, 아, 다음에서 또 이런 기사 났는데, 아, 참 저도 할 말이 많은데 하지 않겠습니다. 할 말마 뭐 그런 얘기가 있죠. 하지 않겠다. 근데 이제 부동산 불로소득이라는 얘기가 자꾸 나오는데, 아, 불로소득이 있나요 진짜 여러분들? 불로소득 정말 노동을 하지 않고, 그러니까 부동산이라는 게 그냥 가만히 그냥 우리가 불로소득이라는 건 소득, 뭐 노동 없이 얻는 소득인데, 부동산이라는 게 그냥 가만히 그냥 내가 집에서 TV 보고 있다가 밥 먹고 있다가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건가요? 부동산 여러분들 한 번이라도 투자하신 분들은 제 아마 말씀 어떤 말씀인지 기억, 뭐 당연히 다 이해하실 건데, 집 한 채를 사더라도 공부도 해야 되고 분석도 해야 되고 현장도 임장도 가셔야 되고 또 여러 가지 뭐 계약서 쓰는 것도 알아야 되고 또 어떤 쪽에 또 투자성이 있는지 또 어떤 쪽에 또 실거주성이 있는지 주변에 학군이 어떻고 상권이 어떻고 하나의 집을 선택하고 나중에 투자성으로 또 나중에 투자하는 것도 그냥 가만히 있는다 해가지고 이런 모든 소득이 또 아까 전에 그 댓글에도 있었지만 열심히 공부를 하고 알아보고 했는데도 뭐 이렇게 뭐 시기를 잘못 만났다거나 뭐 공급이 수급을 잘못 만난 데를 탁 그때 시기에 들어가서 가격이 하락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 리스크를 안고 투자하는 건데, 부동산은 무조건 불로소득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또 주장하시는 분들, 아무것도 이분들이 진짜 투자를 한 번이라도 해보신 분인가 의문점이 들 정도로 제가 이분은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는데 최근에 이 부동산 관련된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이분 얘기를 한번 영상을 통해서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다 했는데 또 이분이 또 말씀을 그렇게 하셨네요. 그래서 생각 좀 다르구나 사람이. 사람들이 또 비판을 하죠. 왜 내로남불이냐. 당신이 그렇게 뭐 말로서 돈 버는 것은 그 불로소득 아니냐고 얘기했을 때는, 사람들이 봤을 때는 한번 강연 나가서 몇백만 원, 몇천만 원 받고 뭐 어디 뭐 언론에 브리핑하면 돈 받고 책 한 권 내면 엄청나게 뭐 돈을 많이 버는 것도 누군가의 시선으로 봤을 때는 그 당신 그 불로소득 아닙니까? 그렇게 쉽게 돈 버는 게 어디 있습니까? 남들은 지금 뼈 빠지게 밖에 나가서 한 달 내도록 쉬는 날 없이 일해야지만 겨우 200만 원, 300만 원 월급 받는데 당신은 한 번 나가가지고 그 강연 한 번 한두 시간 하는데 몇백만 원을 받아요? 몇천만 원을 받아요? 당신이 진정한 불로소득 하는 그 사람 아니에요? 다 환수해가지고 국가에 귀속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그 누군가의 시선으로 비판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잘 모르는 분야에서는 이게 본인이 아는 지식이 마치 뭐 대단한 막 엄청난 지식이고 엄청난 막 진리인 양 쉽게 얘기하다가는 정말 제가 볼 때는 큰 뭐 손해를 볼 수도 있고 아주 뭐 비판을 받을 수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뭐 부동산은 불로소득입니다 이렇게 또 강연하시는 분 당신도 불로소득입니다 할 게 아니고, 그 사람 입장에 돼가지고 와, 저 사람 저렇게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하기 위해서 또 강연을 하기 위해서 저렇게 네임밸류를 올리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했는가를 그 사람 입장이 아니면 그 누구도 함부로 말할 수 없고 함부로 손가락질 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이분이 제가 그 전에 책도 사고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뭐 그런 책도 있어가지고 제가 예전에 책도 사서 봤는데, 예전에 제가 어떻게 살 것인가라는 이분의 책도 있거든요. 그래서 책도 사가지고 막 보고, 예전에 막 하도 뭐 이렇게 토론 같은 것도 잘 하셔가지고 막 좋아하는 것도 좀 있었는데, 자꾸 요즘 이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 사람이 진짜 무슨 사회주의 뭐 그런 사람인가? 뭐 이렇게 뭐 북한 쪽으로 이 사람이 진짜 가야 되는 거 아닌가? 너무 이상형을 바라보는 이런 사회적인 시각이 뭔가 저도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생각이 변한 건지 아니면 원래 이런 사람이었는지 몰랐는지 우리가 안타까운 심정에서 영상 촬영해봤습니다. 오늘 혹시 여러분들 영상 오늘 도움 되셨다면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 주시고요. 다음에도 도전 영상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다크호스TV의 다크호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